전 사실 요새 퇴근하기 전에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그동안 음지 백수의 인생을 살았던 만수.
요새 백수지 않습니까? 음지잖아요. 화면으로 약간 음기가 존나 뚫고 나오는 것 같아. 싱크대에 락스 한번 뿌리고 올게요.
그녀의 음지 탈출 프로젝트가 시작된다. 다시 양지로. 양지 프로젝트의 목표, 몸 관리하면서 현재 최선을 다하기. 즉, 다시 말해서 잘 챙겨 먹고 열심히 운동하고 미래를 위해 공부한다. 오늘은 그중 잘 챙겨 먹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백수의 하루 첫 번째. 지금 사실 첫 번째가 아니에요. 지금 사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헬스장 갔다가
헬스장에서 몸 혹사시키고 온 만수.
약간 조금 얼굴에 뭐 이렇게 분칠 좀 하고 짜잔 잠옷 입은 상태로 있습니다. 일단은 뭐, 뭐 좀 먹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 해요. 제가 음지잖아요.
안기모지.
너무 오랫동안 음지에 살아왔기 때문에 슉슉슉슉슉 어어 슉슉 씨발놈아. 음지를 탈출하려면 일단 좀 잘 먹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뭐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짜잔, 이거 완전 귀엽죠? 몬치치. 언니가 요새 열심히 산다고 사줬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저는 스물아홉 살인데 왜 아직도 몬치치 이런 인형이 좋을까요? 아야, 유아 퇴행인가봐요. 네, 퇴행된 건 맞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퇴행은 맞고요. 어, 유아퇴행에서 음, 일단 조금 대가리만 유아인 걸로 할게요. 그냥 소프트웨어만 유아이고, 어, 몸은 건전한 스물아홉 살 성인입니다. 아, 그리고 요새 진짜 짬 자고 있어요. 진심. 아, 왜 늦잠을 자냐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겨울이라서 약간 조금 동면 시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저 먹어 살리느라 힘들었을까. 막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막 밤에 막 눈물이 막 나고 그래가지고 음, 막 그래요. 음, 어쨌든 한번 뭐, 뭐 좀 먹으러 가볼까요? 뱃살이 정말 약간 뱃살이 아니라 좀 비계살이에요. 뱃살, 비계살, 목살 됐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해야 돼가지고 이거 한 상추를 엄청 많이 먹고 그리고 김치랑 닭가슴살 이렇게 먹고 있어요. 냉장고 꼬라지 같은 말이 아니지만 김치, 김치 이렇게 있고요. 이거 상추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산 건데 이거 진짜 엄청 커요.
존나게 크다.
이거 거의 제 상체만한 것 같은데 이제 초식동물이 돼야지.
사실 며칠 전.
우와. 어, 안 들어가고 있어. 아, 구멍 뚫렸어요. 짠, 다 넣었습니다. 바이바이.
바가지 안에 존나 많이 넣었어. 한, 이게 한 요 정도?
본격적으로 식사 준비하는 만수. 상추 이 자식을 단단히 손 보려고 한다.
한 요 정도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저는 한 요 정도가 돼요. 이거를, 이거 쏟았어요. 그냥 이것도 그냥 먹어버리는 걸로. 아, 그냥 짜잔. 그래도 아직 싱싱해서 다행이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아, 이걸 오늘 점심때 안에 다 먹을 수 있을까? 제가 아무리 좀 대식가라고 해도 이건 좀 에반 것 같은데? 저 식초를 한 바퀴 이렇게 숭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물에 이렇게 담그기가 냉장고에 보니까 김치가 요만큼씩 찔끔찔끔 나왔는데 제가 안 먹었어요. 이거 먹으면 이거 배탈 날 것 같거든요? 네, 먹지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배탈 나도 장 위생이 좋지 않을까. 그래서 고민 중입니다. 이거 먹으면서 고민해봐야지. 그냥 먹으려고요. 그냥 성격이 급해서 그냥 바로 결론 내버렸습니다.
네가 최고야.
그리고 짠! 닭가슴살이랑 단호박.
気持ち.
좀 미리 먹어보십니다. 아, 냉장고에 다, 달걀. 아침에 먹는 거. 대충 이렇게 버무려주면 흰소를 흰소 지은 것 같고 끝. 순아 정신없죠? 이게 제 밥, 밥상입니다. 제가 봐도 지금 개더러운 것 같거든요. 일단은 김치 남은 거 진짜 완전 싹싹 김치 해버려야 되니까 일단 이거를 다 처리를 해볼게요. 아, 씨어! 갑자기 냄새 족같은 냄새 나는데요? 이거 왜 이러지? 아, 설마 조져진 건가?
셀프 기미상궁 자처하는 만수. 스스로를 나락으로 이끈다.
맛있다. 이거 그냥 한입 꺼내가 그냥 먹고, 음, 이건 그냥 이대로
気持ち.
나락의 삶에 동참하는 김치통.
버려야 될 것 같고요. 새김치 먹도록 하겠습니다.
기세 넘치는 손가락 보소. 김치를 조심스럽게 푼다.
전 사실 김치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이백 그램 먹은 거예요. 한번 그램수를 재볼게요. 헐, 이백오십육 그램. 콩이 칠십육 그램이니까 한 백팔십 그램 정도 담았네요. 이 정도면 오늘 안에 다 먹을 수 있다. 예, 이게 진짜 바로 싹싹 김치 아니겠습니까? 여기 이렇게 담으면 별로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이번에는 달개 가슴을 노린다.
그래도 이거를 가위로 잘라서 좀 더 양을 늘려줍시다. 내 끼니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하면 아
그 이전에 손바닥만한 깻잎으로 쌈을 싸먹어서 상추 크기가 그렇게 큰 줄은 몰랐다. 상추 세일하길래 산 건데. 피발.
카서 안 들어가요. 아, 음, 음, 음,
만수가 만수에게. 만수야, 너 참 열심히 먹는다. 먹고 살기 힘들지? 빨리 취업해서 상추 말고 다른 걸 먹도록 해.
음, 음. 계속 계속 먹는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 다이어트가 되지 않을까요?
또다시 시범을 보여준다.
아하.
이런 휘바따바. 하지만 포기란 배추 셀 때도 쓰고 먹을 때도 쓴다. 레드선 가실게요. Maybe last 시범일 듯하다. 또다시 셀프 식고문 갈기는 만수. 처먹는 것에 대한 집념 하나만큼은 소 뺨친다.
음.
우걱우걱 남다른 잔반 처리 스킬에 스스로도 살짝 지릴 지경이다.
끝이 났습니다. 다 먹었어요. 상추 이만큼만 남았네요.
웃기끼 웃기끼 끝이라고 정말 다 끝난 게 아니라는 만숭이의 어록이다.
아, 아,
방심하지 말자.
맛있긴 한데 제 침맛이랑 섞였어요. 통 안에 있는 것도 제가 먹었어요. 오늘 한 이 정도면 김치 이백삼십 그램 정도 먹은 것 같고, 응? 단호박으로 탄수화물을 채워주겠습니다. 단호박은 맛있으니까. 이렇게 개걸스럽게 먹는 모습을 보면 슬퍼하실 것 같아요. 저는 사회생활 할 땐 안 그러니까. 빨래가 다 됐네요.
Cause I don't care,
음,
I don't
벌써 식사는 끝! 잘 먹기 프로젝트 끝! 음, 근데 다시 양주로 나갈 수 있는 여부는 좀 미지수인 것 같아요. 음, 그냥 꼬르재미가 너무 더럽고 그래서 음, 청소도 제대로 하겠습니다. 음, 여기 고춧가루 묻었어. 아, 더러워. 원래 이렇게 사니까. 아, 사실 원래도 더러운데. 하지만 자리를 떠날 수 없었어요. 왜냐면 김치 너무 맛있어서.
기모찌.
아. 콧물 나왔어. 너무 열심히 먹어서. 음. 그리고 원래 밥 다 먹으면 달달한 게 땡이잖아요. 그래서 냉장고에 있는 요구르트 하나 먹겠습니다. 전 그냥 바로 냉장고 앞에서 이렇게 먹어요. 문 닫아야 되는데 지금은 땡이라 어쩔 수 없이 그런 거고
전기세 살살 녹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흔들어 먹어야 돼. 그러면 어느 정도 당도 충전되고. 음. 아, 그리고 오늘 저의 아울럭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웃긴 게 여기 벌써 빵 꺼놨어요. 엉덩이에도 빵 꺼놨어요. 똥꼬가 뚫렸어요. 뭐지? 진짜 맨날 제가 맨날 뭐 똥꼬 싫어한다 그러니까
이것이 진정한 환상의 똥꼬쇼.
어, 저 이거 약간 나타날 진짜 똥꼬에 빵꾸가 나버린. 얘 진짜 역시 말을 사람이 함부로 하면 안 돼. 얘 인생사가 말, 말하는 대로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냉장고 앞을 떠날 수 없는 그녀. 아쉬우니까 간식으로 병아리콩 한번 먹어, 먹어, 먹어보자. 병아리콩 제가 너무 자주 먹어서 숨겨놨거든요? 어, 살짝 정말 여기 위에 있긴 한데 이거 그냥 성격 급하니까 그냥 털어 먹을게요. 아, 콧물, 콧물 나왔어. 하나만 먹으면 재수가 없대요. 그래서 두 개 하나 더 까, 깠어요.
머리 길이로 알 수 있는 백수기간.
그러면 이만 안녕. 제가 접었어요. 아니 뭐 즉석에서 나오는 거 바로바로 하면 됩니다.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혼자 꿋꿋이 빨래를 개고 있다. 이걸 우리가 굳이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오늘의 미스테리.
그리고 남은 빨래는 그냥 바로 건조기에 대충 넣기.
입 주변의 김치 자국은 대체 언제 지울까?
그러면 안녕.